뭘 줘야 돼? 어떤 놈한테 먹이를 줘라 했어요? 긍정적인 인간한테 먹이를 주는 거예요. 긍정적인 개한테 먹이를 주는 것처럼 나는 자꾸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를 자꾸 심어줘야 돼요. 그렇게 에너지가 자꾸 심겨져야지 결국은 다른 사람에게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자, 그러려면 중요한 건 여기 있어요. 자, 에너지가 왜 사람에게 전달되느냐? 심장이라. 우리 심장. 다 누구나 다 심장이 있죠. 그 심장은 감정이, 우리에게 누구나 감정이 있어. 긍정적인 감정이 있고, 긍정적인 감정이 있고 부정적인 감정이 있는데, 긍정적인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한다? 전달을 하는 게 누가 하는 일이다? 이 전자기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심장에서 감정이라고 하는 긍정이든 부정이든 감정을 관리해요. 심장이 감정을 관리하고 이 심장이 전자기장을 통해 가지고 감정을 우리 신체의 모든 세포한테 전달하는 거예요. 그 심장에서 뭐가 전달된다? 감정이 전달돼요. 심장에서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감정이 전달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전자기장을 통해서 전달하는데, 이 전자기장이 뭐냐면 우리가 보이진 않잖아요. 근데 1.5m에서 3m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저한테 제 심장에서 나오는 이 전자기장이 전달된다 안 된다?
된다.
전달된다.
된다.
그래서 내가 옆에 긍정적인 사람하고 있으면 나도 어떻게 돼요?
힘이 맞아, 맞아.
에너지가 막 생겨. 근데 내가 막 기분이 푹 풀려가지고 자꾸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면 나도 뭐예요? 그 영향을 받는다. 그게 뭐냐면 전자기장이 1.5m, 3m 이내에 막 이게 감지가 되는 거야. 자, 근데 진짜 중요한 건요. 이게 그 전자기장이 가슴에서 나오는 전자기장이 있고 머리에서 나오는 전자기장이 있는데, 가슴에서 나오는 전자기장이 머리에서 나오는 전자기장보다 몇 배가 강하냐면 5,000배. 몇 배?
5,000배.
가슴에서 나오는 전자기장이 그 가슴이 뜨거운 사람하고 같이 어울려요. 그래서 뭘 끌고 오면 가슴이 막, 너는 뭐 이 일을 왜 해? 그 저에게 야, 토요일 날 지금 제가 오전에 지금 모임하고 지금 중요한 일 하고.